안녕하세요 여러분, 금강호구 윤쿵쿵입니다. 블레이드앤소울2가 오픈했습니다. 지금부터 간략하게 게임 살펴보는 시간, 후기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기대했던 것과 시스템이 많이 달라서 어질어질한 상황입니다. 정식 오픈 전 사전 공개된 정보들을 보면 컨트롤 요소도 있고 변신, 아인 시스템도 없다고 하고 블레이드앤소울 PC 버전 재미있게 하고 이런 컨트롤 게임 상당히 좋아했던 저였기에 나름 괜찮아 보였거든요. 사실 NC소프트라는 게 걸리는 요소이기는 했지만 모바일 게임사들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돈미새들, 게임회사가 뭐가 중요해? 지금 나와 있는 정보 이것만 중요하지 라는 생각으로 애써 무시했었습니다. 변신과 아인이 없다는 말과 함께 강민과 임요환 이 두 명이 보여주는 블소2의 PVP 시스템, 이거 과금 시스템 진짜로 적다면 컨트롤 요소 때문에 게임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진짜 컨트롤 좋아하고 나름 자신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때문에 당연히 게임 재미있게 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으로 영상도 제작했었는데 오픈 후 지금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이게 될 것 같습니다. 씁쓸하네요. 진짜 변신 없다, 무기 변경으로 직업이 변경된다, 이 말 듣고 아, 변신 뽑기 진짜 없나 보네 라고 생각했어요. 네, 인게임에서 직접 보니까 변신 뽑기는 없더라고요. 그런데 블레이드앤소울 이 표시가 있네요. 열어보니까 기본 공격 속도가 있습니다. 무공 공격 속도, 스킬 시전 속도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변신은 그거 아니냐? 라고 바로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는데 메인 소울을 장착시키고 서브 소울을 장착시키는 게 있습니다. 최대 3마리까지 소울을 장착을 시켜야 된다. 이게 있네요. 소울을 보면 전설, 영웅, 희귀, 상급, 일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별이 있습니다. 이게 성급이라고 하거든요. 수집형 게임에서 많이 보이는 건데 이걸 적용시켰더라고요. 눌러보면 성급별로 추가되는 능력치가 있네요. 2성급이 되면 치명타 추가 공격력, 3성이 되면 힘, 솜씨, 4성 원거리 치명률, 이런 식으로 성급별 성장 정보가 있습니다. 영웅으로 볼까요? 영웅, 1성, 블레이드 효과 날벼락, 이거 별도의 스킬 같은 개념이겠죠. 2성이 되면 기본 공격속도 증가에 명중 1에서 5가 붙습니다. 잠깐만, 2성이 됐을 때 명중 확정 수치가 붙는 것도 아니고 1에서 5가 붙는다? 그리고 명중, 통제, 유연 이런 것도 수치가 있네요. 3성을 했을 때 마찬가지 1에서 5, 4성, 5성 이런 식으로 능력치가 추가됩니다. 컬렉션 당연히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충격적인 게 있더라고요. 뒤쪽으로 쭉 해보면 네, 성급이 도입된 컬렉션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변신은 없는데 소울이 있었습니다. 변신이 없다고 했지 소울이 없다고는 안 했으니까 틀린 말은 아니겠죠. 아, 그렇죠.
틀린 말은 아니네요. 진짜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저는 이거 의상 시스템이 변신 시스템을 대체하는 줄 알았습니다. 의상에 공격속도 이런 게 달려있고요. 이거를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그런 해자틱한 시스템인 줄 알았어요. 의상에 이런 식으로 등급이 있잖아요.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의상을 보니까 옵션이 조잡합니다. 영웅 등급, 여기에 방어력 3 이것만 달랑 붙어있네요. 김칫국 한 사발 들이킨 제 잘못이겠죠? 왜 의상이 변신을 대체하는 시스템인 줄 알았을까요? 블레이드앤소울 이거 보고 참 씁쓸하더라고요. 원래 블레이드앤소울 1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변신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블레이드앤소울이라는 이름으로 도입을 하는구나. 씁쓸합니다. 씁쓸해요. 다음 소울형은 사실상 펫 뽑기입니다. 펫 뽑기, 이거는 뭐 예측했던 부분이죠. 컬렉션 당연히 존재하고요. 이로써 이 게임의 뽑기는 블레이드앤소울과 소울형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장비 뽑기하고 스킬 뽑기는 확실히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 말은 지킨 것 같은데 스킬 부분에서 뽑기가 없어진 대신 비결 주입과 무공 진화가 있습니다. 비결 주입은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이 재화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강화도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공 진화는 증폭의 정수가 있는데 이게 각인이 있고 비각인이 있어요. 그 재료들이 이렇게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영웅을 볼까요? 정수 파편, 이거는 인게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죠. 영수의 정기가 있네요. 이거 획득처를 보면 몬스터 처치가 있죠. 영수의 정기, 네, 보스몹입니다. 이런 보스몹에서 드랍하는 아이템들은 경쟁을 통해서 획득할 수도 있겠지만 언제든지 과금 상품과 연계해서 나올 만한 건덕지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무공서, 몬스터 처치로 역시 먹을 수 있고요. 경쟁을 통해서 스킬 북 강화시키고 경쟁 유도의 측면이 있는 부분입니다. 주요 과금 요소였던 장비, 스킬 뽑기는 없다. 하지만 스킬은 강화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다. 그리고 이 강화 시스템은 스킬 뽑기를 없애는 대신 새롭게 생긴 시스템이다. 때문에 이 시스템은 과금 요소로 작용할 여지가 상당히 많이 보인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비 도감 당연히 있습니다. 1페이지부터 79페이지까지 다양한 장비 도감이 존재하고 있어요. 있을 거라 생각은 했던 부분인데요. 개인적으로 블레이드앤소울2에서 사가 시스템 관련해서 마케팅을 진행한 만큼 완화되는 측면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아니더라고요. 그냥 제 개인적인 바람이 투영된 생각에 불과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씁쓸하더라고요. 인게임 그래픽과 게임 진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래픽은 나름 괜찮게 뽑힌 것 같기는 합니다. 이게 애니틱하기는 한데 컷신과 연계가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어요. 이 정도면 기본은 충분히 됐고 취향 차이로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거리 권사로 맨 처음 시작을 했는데 스킬 사용 모션, 몬스터를 잡을 때의 타격감 이런 것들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게임 진행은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는 도중 다양한 서브 퀘스트들, 시나리오 같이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퀘스트 받고 텔하고 사냥하고 NC 특유의 방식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고요. 메인 퀘스트의 진행이 레벨 제한과 시나리오 퀘스트 제한으로 막혀 있습니다. 이때에는 해당 시나리오, 에피소드라고 하죠. 이걸 모두 완료하고 레벨도 요구 레벨까지 올려야 하는데요. 이거 강제로 막아놨으면 시나리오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재미라도 있어야 될 텐데, 네, 그냥 진행하는 겁니다. 강제로 시나리오를 진행을 해도 레벨업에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준비된 다양한 서브 퀘스트들, 이것들을 같이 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하면서 스킬 강화에 필요한 재화를 비롯해서 소울 소환서 1회 이런 것들을 비롯한 강화 주문서, 인게임 재화들 획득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서 먹는 다양한 것들로 도감 작업도 하고 게임 진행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점을 볼까요? 소울 소환과 소울형 소환, 이 두 가지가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소울 소환에서 이 부분이 있더라고요. 특별 소울 소환. 성급이 존재하는 게임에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낙원의 군주, 낙원대성, 3성, 4성, 5성을 가고 싶다. 그러면 얘 픽업 때까지 참다가 얘 픽업 때 쭉 해야 되는 거죠. 5성급까지 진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픽업 시스템이 없다면 3성, 4성, 5성 불가능할 겁니다. 이거에 맞춰서 픽업해라. 이런 의도로 이런 시스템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소울 관련은 변신보다 더 진화된 BM 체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캐시 악세를 비롯해서 각종 패키지 상품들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시즌 패스가 있습니다. 33,000원에 방어구 4셋, 무기 6셋, 빛나는 영석 28일. 이게 이 게임의 아인 시스템인데 아인이라고 보기에는 솔직히 힘들고 정액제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요소입니다. 28일 기간이네요. 이건 몬스터를 사냥할 때 획득하는 경험치에 비례해서 일정 수치를 깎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28일의 기간을 통째로 주는 시스템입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아인 시스템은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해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무과금러, 과금러 입장 차이가 있는 부분으로서 장사꾼, 매크로 이런 거 생각을 할 때 장단점이 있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거 설마 진짜 과금을 안 하면 아예 이 버프를 못 받는 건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 시스템은 장점보다 단점이 압도적으로 큰 장사꾼을 잡으려다가 무과금러까지 다 놓치는 그런 시스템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게임 초반인 만큼 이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캐시 악세는 4가지가 있죠. 특수 귀걸이, 3강, 5강, 6강 능력치가 있네요. 관통력, 얘는 방어력, 특수 팔찌, 회피 생명력 재생, 얘는 명중, 무기 공격력 증폭 3. 아이템 착용창을 보면 귀걸이 2개, 팔찌 2개, 비어있는 부분에 캐시 악세가 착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이거 기본적인 부분이죠. 다들 아실 테니까 악세작, 과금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인게임 플레이로 얻을 수 있는 금화와 주화 관련 상품들 존재합니다. 비사전, 도화전 이것들은 이런 류의 게임에서 캐시 재화가 아닌 인게임 플레이 재화는 그 값어치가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도화전 영웅 의상 주머니 이거 하나를 뽑으려면 25만 개가 들어갑니다. 도화전 같은 경우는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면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거 주는 퀘스트들도 있고 안 주는 퀘스트들도 있습니다. 주는 퀘스트들에서 1000개씩 주네요. 이거를 25만 개를 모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웅 주머니 하나. 엄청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재화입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못 가고요. 무공서 선택 상자 이것들 겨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소가금러 분들 중에서는 1번, 2번 이거 두 개 하기도 바쁘겠네요. 확정 희귀까지 먹으려면 14만 개 열심히 모아야겠네요. 희귀 제작 비법서 조각 상자 매일 1회 1500 이거 하기도 바쁘겠네요. 희귀 아이템 파밍해야 되니까. 마지막 플레이 포인트, 이게 뭔가 싶었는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상점 탭에 마일리지가 빠져있더라고요. 플레이 등급 안내를 누르면 설명이 나오는데요. 모험 및 특정 상품 구매 시 플레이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다. 마일리지를 플레이 포인트로 바꾼 거 여기서 나오죠. 이름을 바꾼 만큼 무언가 차이점을 줘야겠으니까 모험을 통한 획득 가능 이 부분을 넣은 것 같습니다. 자, 지역 모험을 통한 획득, 전문가 등급이 되면 500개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전문가 지역 정보 이거를 50만 점을 해야지 되네요. 그래야지 500점. 도전과 모험과 숙련가 이런 거를 하면 한 400개 조금 안 되는 경우네요. 다시 플레이 포인트로 와서 일반은 넘어가고 의상으로 가면 야, 이거 상급 의상이 5,500개네요. 영웅 등급이 55만 개입니다. 전설 등급이 550만 개네요. 말로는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획득 가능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획득 수치하고 들어가는 재화 수치를 봤을 때 이게 의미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일리지라는 관점으로 봐야 아, 이 정도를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인데 문제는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이 게임 종합을 하자면 인게임 그래픽은 이것저것 신경은 많이 썼고 사람들이 많이 몰릴 때 충돌 시스템으로 인한 기본적인 퀘스트 관련 문제, 렉 현상 등의 단점은 있지만 취향에 맞다면 이거 괜찮은데 하면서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뽑힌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한적입니다. 컨트롤 요소가 녹아있다. PVP 무작정 공격하는 게 아니라 CC기 기술과 구르기, 권사의 횡이동, 회피 기술 등을 사용해야 하는 측면이 있다. 때문에 이것들의 활용이 극대화되는 시점에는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을 것도 같다 정도의 추가가 전부일 것 같습니다. 이것 말고는 안 좋게 생각할 만한 부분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변신이 없다는 마케팅을 하면서 의상 시스템을 강조했으나 공격속도, 능력치 변신 등 변신 시스템의 핵심은 의상이 아니라 소울에 있었죠. 이 부분만 하더라도 이거 뭐임? 장난함? 이라는 반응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유저들을 대체 뭐라고 보길래 이런 조삼모사 같은 생각을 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변신 없다라는 거 그런 말 차라리 하지나 말지. 괜히 엄한 마케팅했다가 역반응만 오지게 일어나게 만드는 최악의 선택이 아닐까 해요. 이거에 비하면 아인 없다 이 말은 진짜 양반입니다. 개인적으로 변신 없다, 아인 없다, 컨트롤 요소가 강조되어 있다 라는 식의 마케팅을 보고 나름의 기대를 분명히 했습니다. 현재 유저들이 NC에 가지고 있는 기업 이미지, 트릭스터 M의 현황 이런 것들 NC가 모를 리 없다고 생각을 했고, 경쟁작 오딘이 매출 1위를 계속 수성을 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상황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기존 계획한 과금 BM들 수정하고 나오지 않을까 했죠. 이런 생각들 하에 PVP 관련 컨트롤 부분들 이런 것들을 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 할만한데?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 아, 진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생각을 했었던 내 자신 왜 그랬을까요? 제가 너무 부끄러워집니다. 과거야 어땠든지 간에 이번에는 다르다고 했고, 사전에 공개한 여러 정보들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여론들 신경 쓰는 것 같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럴 줄이야. 물론 게임을 더 해보면 님 이거 생각보다 재미있어요. 이거 과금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 이것저것 많이 퍼주기도 하고 소울 의존성, 소울형 의존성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리니지 M, 리니지 2M 대비 과금성은 확실히 작을 거란 생각은 하고 있어요. 무기, 스킬 뽑기 이거 두 가지만 없다고 해도 충분히 그러니까 아직 캐시 약세도 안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재미, 컨트롤을 요하는 구간, 유저들끼리 PVP를 본격적으로 즐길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하면 나름 꽤 괜찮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재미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쟁하기 시작하고 싸우고 이런 것들은 NC의 특기이니까. 하지만 문제는 게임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에 아 뜨거! 이거 뭐야! 변신 없다며 이놈들아! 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생각보다 모모해요 라는 외침이 유저들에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유저들을 차츰차츰 게임에 녹아들게끔 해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정말 좋은 점수를 주기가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NC 관련 영상을 만들 때 개쌍 심 my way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블레이드앤소울2는 진짜 다를 줄 알았어요. 전작에서 그렇게 했다가 결과가 안 좋았던 측면이 있으니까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었습니다. 진짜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 이 말이 너무도 떠오르네요. 기대를 했던 만큼 실망한 부분도 너무 크고요. 허탈한 마음도 너무 큽니다. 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너무도 많은데 이거 자꾸 하다 보면 뇌절 될 것 같고 쓸데없이 영상 길어질 것 같거든요. 제 멘탈도 치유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블레이드앤소울2 사전 정보 이런 것들 보고 잠깐 기대했던 거 반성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윤쿵쿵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